네, 안녕하십니까. 이상은입니다. 조금 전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라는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퇴근하면서 뉴스를 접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도 저도 명색이 시사 유튜브 방송이니까 이에 대해 짧은 논평을 한마디 남기겠습니다. 조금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하나 썼는데요. 보수 세력은 이재명 같은 한심한 자가 대통령이 될까봐 싸워보기도 전에 겁부터 집어먹고 보수를 괴멸시킨 문재인의 사냥개 정치검사를 데려다가 주군으로 모셔와 나라를 분탕질 치고 있고, 좌파들은 어디 인물이 없어 단군 이래 최대 부동산 사짜 같은 이재명 같은 자에 기대어서 권력을 차지해보려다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박근혜 탄핵 외치다가 하루아침에 윤석열로 갈아탄 사이비 보수 변절자들의 잘못이 더 크다. 한마디로 나라의 근간을 굳건히 떠받쳐야 할 보수가 지리멸렬 분열되고 이승만 박정희로 내려오는 보수의 정통성이 완전히 뒤죽박죽 되었기 때문이다. 예, 이게 오늘 이재명 대표의 유죄 판결에 대한 저의, 저의 간단한 논평인데요. 보수는 한마디로 비겁하고 무능하고 겁이 많고 자신감이 없고 권력만 쫓아다니는 권력 바라기들이었죠. 좌파들이야 어차피 태생적으로 볼 때는 대한민국의 주류 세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들이 북한과 연대해서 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헐뜯고 온갖 분탕질을 치는 것은 이 남북 분단 시대에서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될 하나의 숙명이죠. 그래서 남북 대결에서 체제 경쟁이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보수 세력은 자유, 민주, 진실, 정의라는 이 보수적 가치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됩니다. 타협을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선거 때 보수 진영을 괴멸시킨 그런 사람을 보수주자의 대표로 앉혀놓고 나라를 바로 세워달라, 문재인을 처단해달라, 보수를 복원해달라. 이게 우물에서 숭늉 찾기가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완전히 근본부터 잘못된 거잖아요. 이런 비겁한 짓을 했지 않습니까? 절대로 보수 세력이 타협하지 말아야 할, 양보하지 말아야 할 그 가치를 포기했기 때문에 저런 국힘당 같은 권력 바라기들만 모여있는 잡탕 정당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고, 저런 윤석열, 한동훈이 같은 회색 분자들이 보수 흉내를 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결과 이승만, 박정희 정신으로 대변되던 정통 보수 세력은 완전히 극우 세력으로 몰려서 변방으로 밀려나 있고, 나라의 조정권을 완전히 사이비 보수들에게 넘겨주는, 그럼으로써 궁극적으로 영원히 정통 보수가 재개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남북 체제 대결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상실하는 그런 상황까지 몰려버렸잖아요. 이제는 보수적 가치를 지키거나 추구하거나 지향하는 그런 보수 지도자가 더 이상 나타날 수 없는 환경이 돼버렸잖아요. 왜냐하면 경찰이든 검찰이든 군인이든 법조인이든 자기 직분에 맞게 충실히 일하는 사람이 출세를 하고 성공을 하고 존경을 받는 게 아니라 그저 윗사람에게 잘 보이고 정치권에 줄 잘 서고 그런 사람이 대우를 받는 세상이 되어버렸잖아요. 충실히 일하지 않고 그저 정치권 눈치나 보고 그런 세상을 만들어버렸잖아요. 이게 정의와 진실, 민주와 자유를 추구하는 보수적 가치를 지향하는 세상입니까? 보수들이 자체적으로 후보를 만들고 내세우려 하지 않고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편법을 쓰고 비겁하게 권력을 쫓고 보수를 괴멸시킨 사람을 데려와서 보수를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는 이런 자기 모순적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보수가 이렇게 한심하게 조롱을 받고 막말로 몰락한 거 아닙니까? 여기 썼듯이 이승만 박정희로 대변되던 대한민국의 정통 보수 세력이 오히려 변방으로 밀려나는, 지금 보수를 표방하는 지도자 중에 이승만 박정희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준석이가 이승만 박정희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합니까? 윤석열이가 하겠다고 합니까? 한동훈이가 하겠다고 합니까? 상대가 누가 되든 이재명이 나오든 문재인보다 열 배 더 악랄한 좌파가 나오든 맞서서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그런 한심한 사람들이 정권을 잡은들 우리가 그런 사람들조차 상대하지 못합니까? 그렇게 보수 세력이 자신감이 없습니까?